아, 호텔?
여기 백이십이었어.
어.
아니, 그거는 야시장에서.
아니, 호텔에서 팔십 받았다고. 여기 육십.
센트럴 푸켓이라고 제일 큰 복합 쇼핑몰 같은 데 왔어요. 여기서 밥 먹으려고요. 어, 어, 귀여워. 어디 있나 했더니. 그래서 팟타이랑 seafood rice 해서 백이십 바트?
응.
그냥 쇼핑몰에서 한, 먹는 건 치고 싼 편.
뭐나.
아! 반대로 넣었다.
괜찮아. 뒤집어.
음.
편하네.
튀김.
오.
음. 음.
맛있어?
잘 튀겼네. 하나에 오십, 두 개에 백사.
있잖아.
싱아 육십삼.
어.
탄산수도 한 사백 원.
너? 콜라 일 점 오 리터 천 원도 안 해.
그래서 맥주 샀어요.
컵라면 있어.
하나에
뜨거운 줄 알고.
오십팔 바트? 육십 바트 정도?
아,
호텔 앞에서, 호텔 앞 슈퍼에서 구매한 건데 한 만 천 원 정도 된 것 같아요. 삼백사십 바트. 원래 편의점에서 맥주를 사가려고 했는데 지금 술 팔 수 없는 시간대래요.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술을 못 파는 시간이더라고요. 그럼 봤던 것 같아요. 안 된다고 어디선가.